아, 준준님, 면접 때는 어떤 문제들이 나오나요? 제가 그때 면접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게 조회수가 폭발을 했어. 폭발. 도움이 많이 되나 봐. 근데 정말로 제가 그 영상을 만들고자 했던 것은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. 학원에서는 안 좋아하겠지. 학원에서는. 이 운전직 합격하고 나서 면접을 수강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수강을 안 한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겠죠. 하지만 내가 올린 영상이 그게 진짜 엑기스의 엑기스거든요. 진짜. 합격생 한 여덟 명하고 머리를 싸매고 그걸 만들었으니까. 전화해서 물어보고 카톡으로 물어보고. 그 면접 영상은 아마 진짜 필기 합격하면은 한 네 번, 다섯 번 넘게 돌려봐야 돼요. 뭐 공무원 복무라든지 복무신조, 뭐 공무원 뭐 십일 대 뭐 의무 이런 거 있죠. 뭐 겸직 금지의 의무, 뭐 청렴의 의무, 품위 유지의 의무, 복종의 의무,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 중에서도 어떤, 어떤 부분이 중요한가 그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고, 우리 운전직만의 도로교통 법규라든지 자동차 구조원리 안에 나오는 자동차의 지식 같은 거 있죠. 뭐 수리라든지 간단한 경정비 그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고, 운전직을 합격해서 면접을 보는 사람들은 그런 운전직에 관한 지식에 대해서는 거의 다 답을 맞출 수 있을 거예요. 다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돌발 질문이지, 돌발 질문. 뭐 상사가 불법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걸 보았을 때 본인은 어떻게 하겠는가? 뭐 어떻게 하겠는가 물어보겠죠. 어떤 답이 정답인지도 모르고. 그리고 자, 예를 들어서 뭐 물어보겠죠. 구도 장원공님, 예, 장원공님, 예, 본인이 공무수행을 하다가 이렇게 운전직 공무수행을 하다가 옆에 폐지 줍는 할머니가 있어요. 폐지 줍는 할머니가 있는데 그 할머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내가 폐지 줍는 걸 도와드렸어. 도와드렸단 말이야. 도와드렸는데 그 할머니가 고맙다고 요 안주머니에 있는 박카스 하나, 하나를 주셨어. 먹으라고. 아니면은 내가 일적으로 공무수행 하다가 어 수고했다 하면서 박카스를 이렇게 딱 한 병을 줬어. 그러면 이것을 받을 것인가 안 받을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버려요.
그러면 뭐라 하겠습니까? 사람들이. 음, 그 정도는 감사의 의미라서 뭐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또 어떤 분은 뭐 청탁 금지지만서도 뭐 삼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, 이렇게 답변하는 사람도 있어. 어, 삼만 원까지 괜찮은데 오만 원까지는 괜찮지 않나요? 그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. 근데 이 중요한 게 그거예요. 면접관님이 그거를 물어보는 취지를 알아야 돼. 제일 모범, 모범 답안은 이거야. 어, 저는 할머니가 박카스 한 병이라도 주셔도, 아니면은 민원인이 박카스 한 병을 주신다면은 안 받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된다고 했죠. 저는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된다는 옛 속담이 있듯이 처음부터 이런 거를 받는 습관을 가지지 않겠습니다. 길들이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딱 얘기하면은 와, 면접관님 딱 보고 이렇게 얘기하겠다. 김영란법 위반은 아니야. 그런데 이 단순 하나 뭐 조그만한 뭐, 뭐 박카스 이런 거라든지 그런 거를 받는다고 해서 법정에 걸릴 게 없는데 면접관은 그냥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. 이 사람의 마인드라든지 성품, 공직관이 어떤가 그런 거를 물어보는 거지. 사실 면접은 점수, 점수에서 거의 다 판가름난다 봐야 돼요. 왜냐하면 면접은 거의 면접관들이 거의 보통을 주거든요. 보통. 우수, 미흡을 줄 수가 없어 사실. 주기 힘들어. 왠 줄 알아요? 그 해당 면접에서 이 사람에게 우수, 저 사람에게는 미흡 그렇게 줘버리면은 이 면접관님들은 사유서를 적어야 돼. 이 사람이 왜 우수를 줄 수밖에 없었는가? 이 사람은 왜 미흡을 줄 수밖에 없었고 왜 떨어뜨렸나? 그런 사유서를 적어야 돼. 그런 거 적는 거 되게 귀찮아 하시더라고요. 귀찮아 하잖아요, 사실. 점수 높으면 뽑아주죠. 구십칠 점 오, 백 점이 떨어지겠어요? 면접장에 가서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, 면접관님한테 이상한 행동만 하지 않으면 거의 합격이라 봐야죠. 우수를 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. 면접에서 우수, 미흡 이렇게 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정말로 엄청나게 완전 퍼펙트하게 하더라도 거의 면접은 보통이에요. 보통. 백 점짜리가 있어. 백 점짜리가 있는데 면접에서 미흡을 받아가지고 떨어진 사람은 없을걸요? 면접을 엉터리로 보지 않는 이상 가서 욕을 하고 면접관님한테 나쁜 행동하고 그런 행동 안 하면은 거의 합격이에요. 거의 합격.
양동현님, 예, 면접을 앞두고 있는데 면접에서 면접 전공 질문을 필기시험 때 공부했던 구체적인 것도 물어보나요? 하는데, 구체적인 거라면 우리가 아는 깊이 들어가는 시험 문제 같은 거 말인가요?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나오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편안하게 기본적으로 뭐 엔진 오일을 뭐 갈아야 될 주기는 뭐 타이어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냥 간단간단한 거 물어보지 깊이 공학적으로 들어가는 건 잘 물어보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운전직 공무원 합격한 사람들은 그런 전공 질문을 대답 못할 수가 없어요. 대답 못할 수가 없다고. 그러니까 그런 걱정을 하지 마세요. 그리고 면접 볼 때 실수하는 게 물어보잖아요. 근데 내가 몰라, 막혔어. 그러면은 우물쭈물 대지 말고 갑자기 긴장한 나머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. 제가 만약에 임용이 된다면은 꼭 숙지를 해서 면접관님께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. 그래야지 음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통으로 넘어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돌발 질문을 왜 물어보냐면은 우리가 공무원으로 들어왔으면은 민원인들 있죠, 민원인들. 현장 업무에 갔을 때 민원, 민원인들이랑 얘기했을 때 대처 방안이야. 민원인들이 돌발 질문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이니 그런 걸 보는 거지. 그 문제의 정답을 요구해서 물어보는 건 아니라고. 이 수험생이 우리 공직에 들어와서 민원인이랑 어떻게 윤택하게 잘 해결할 건지 그런 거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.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면접을 보면은 내가 뭐 전부 다 맞춰야 된다 이런 생각하는데 모르면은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. 얘기를 해라고. 면접을 어떻게 내가 백 퍼센트 다 맞추겠어요. 어디에서 나올지 모르, 모르는데.